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수 오파예요. 네, 오늘 편은 저번에는 그랑웨폰 가이드를 찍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아티팩트 가이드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왕국 퀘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중간중간에 팝업창이 뜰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티팩트 가이드를 하기 이전에 아티팩트가 어디에 쓰이는지를 일단 알아야겠죠? 예, 보시면은 어, 여기 도감에 가시면 예, 그랑웨폰이랑 아티팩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랑웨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이제 여러분들이 아, 아시다시피 뭐 잉그리드, 메리테스 이런 게 있는 거고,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약간 패시브 같은 느낌이죠. 예, 그랑웨폰은 주 스킬이라고 보면은 아티팩트는 예, 패시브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 이제 그랑웨폰을 올렸을 때 뭐가 좋냐 하시면은 그랑웨폰을 올리면 예, 공격력이 올라가요. 예, 보시는 것처럼 공격력이 많이 상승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레벨업을 하면은 네, 보이시죠? 예, 최대 에이치피랑 방어력이 증가를 해요. 그러니까 즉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랑웨폰을 올리면 공격력이 증가를 하되, 하지만 이제 아티팩트를 올리면은 최대 에이치피랑 방어력이 올라간다라는 거를 일단 인지를 하시는 게 제일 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어, 어떤 아티팩트가 정말로 좋은지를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 이전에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티팩트라는 거는 사실 정해진 정답 같은 건 없고 개개인마다 취향이 다르고 캐릭터마다 에, 그 캐릭에 걸맞는 이제 그 아티팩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일단은 어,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티팩트를 한번 볼게요. 어, 한번 보는데 보시면은 이제 음, 되게 어마무시하게 종류가 많죠. 뭐 에스에스알부터 시작해서 뭐 에스알 등급에다가 이제 뭐 내려가면 알 등급까지 되게 많은 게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예, 이 게임은 속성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에요. 그랑사가라는 게임은 속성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서 속성별 아티팩트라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리다 보면은 어, 어딘 여기 있구나. 예, 흑, 아, 이게 아니구나. 어딨어. 예, 창공의 소망이라는 아티팩트가 있는데, 이 창공의 소망이란 거는 바람 속성 캐릭터의 데미지를 십일 퍼센트로 증가를 시켜준다. 그러면은 바람 속성의, 바람 속성인 나마리에랑 되게 걸맞는 아티팩트겠죠? 그러면은 이 아티팩트는 무조건 나마리에가 껴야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큐이나 라스가 낀다? 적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서 보다 보면은 어딨어? 예, 쏟아지는 불꽃. 이런 경우는 불속성 캐릭터의 데미지가 십일 퍼센트가 증가를 하죠. 그럼 이 친구는 무조건, 예, 불속성인 그랑웨폰에다가 껴주는 게 맞, 맞습니다. 일단 아티팩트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거는, 예, 속성별 아티팩트는 그 속성에 맞는 캐릭터에게 껴줘야 한다라는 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일 순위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사실상 이제 개인 취향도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캐릭의 방향성. 내가 라스를 키우는데 라스라는 캐릭터를 딜로 키울 건지 아니면은 탱으로 키울 건지, 아니면 세리아드 같은 경우는 내가 힐러로 키울 건지 딜러로 키울 건지, 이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는 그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잖아요. 그 방향성에 맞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보면, 어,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보면 어딨지? 봐봐요. 라스라는 캐릭이 있고 세리아드, 윈, 큐이, 카르트, 나마리에라는 그랑사가 한 여섯 개의 캐릭터가 존재를 하는데요. 라스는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딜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리아드는 그랑사가에 현존하는 유일한 힐러, 그리고 오 챕터에서 정말로 딜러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 세리아드라는 캐릭은 이제 힐러 겸 딜러라고 생각을 하고요. 윈은 누가 봐도 참 생긴 게 탱커처럼 탱탱하게 생겼죠. 예, 탱커입니다. 탱커. 그리고 큐이는 에, 뭐 섬멸전이라던가 뭐 정말 몹 많은 데서 싸울 때 정말로 유-, 엄청난 딜을 자랑하는, 에, 큐이가 있고요. 그 다음은 카르트 딜러죠. 그리고 나마리에도 딜러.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지금 대중적으로는 이런 인식이 잡혀 있어요. 딜탱, 힐러, 탱커, 딜러, 딜러, 딜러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딜러에게 껴주는 아티팩트랑 탱커에게 껴주는 아티팩트랑 뭐 힐러에게 껴주는 아티팩트가 다 다르겠죠? 그에 걸맞는 걸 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 같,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것들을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주캐릭은 세 가지예요.
일상 뛰는 건 질색이야. 사실
세리아드, 큐이, 나마리에 이 세 가지인데, 일단 세리아드부터 볼게요.
는 내가 지금
세리아드 같은 경우는 제가 힐러지만 조금 이제 오래오래 버텨라, 어, 오래오래 죽, 죽지 말고 살아라 해가지고 최대 에이치피를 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겨울의 왕국, 이거는 여러분들 조금 약간 에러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실수로, 음, 너무 많이 찍어서 너무 레벨이 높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끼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브레이크 효율 이거는 별로 좋지, 좋은 아티팩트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잡히지 않는 달, 예, 물속성 캐릭터에게 걸맞는 아티팩트죠. 예, 세리아드가 속성이 물이다 보니까 그에 걸맞는 물속성 아티팩트를 껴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문명의 충돌, 에이치피 회복량 삼십 퍼센트 증가를 껴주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세리아드는 저는 힐러자 이제 죽지 않고 오래오래 팀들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캐릭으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약간 에이치피를 늘려주고 회복량까지 챙겨주는, 예, 이런 아티팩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큐이가 있는데요. 큐이 같은 경우는 다 아시다시피 약간 마법딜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에 걸맞는 마법 데미지를 상승시켜주는 흑마녀의 모자라는 아티팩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음, 봉인된 검의 숲, 기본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예, 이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전의 노래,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주는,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주는 참전의 노래라는 아티팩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쏟아지는 불꽃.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라스랑 이제 큐이 같은 캐릭은 속성이 불속성 캐릭이에요. 그래서 그에 걸맞는 네, 쏟아지는 불꽃, 불속성 캐릭터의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아티팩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 메인 캐릭, 예, 왕국 퀘스트를 할 때 정말로 엄청난 속도로 왕국 퀘스트를 끝내고 예, 단일 몹에, 단, 단일 몹에게 정말로 많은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나마리에는 지금 아티팩트를 네 가지를 끼고 있는데요. 꽃의 연애, 크리티컬을 증, 십오 퍼센트를 증가하는 꽃의 연애랑 투기의 일격, 크리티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이제 투기의 일격이라는 아티팩트, 그리고 창공의 소망. 이 친구 나마리라는 친구는 속성이 바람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바람 속성 캐릭터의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나 증가시켜주는 창공의 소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예, 물리 데미지 십칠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나마리에라는 친구가 저한테는 메인 딜러예요. 그러니까 단일 왕국 퀘스트라던가 보스 잡을 때 정말로 거의 일 티어의 약간 딜량을 감소한, 감당하는 캐릭터가 저한테는 나마리에예요. 제 주캐이자 거의 메인 캐릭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탱커 여러분들 궁금할 수 있잖아요. 제가 보시면은 일단 빼져 있습니다. 네, 빼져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잘 어울리는 아티팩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에이치피 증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에이치피를 올려주는 이런 뭐 사-, 성목의 속삭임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막기 확률을 올려주는 영웅의 방패, 네, 이런 것들도 참 되게 좋겠죠. 탱커한테 되게 좋고, 그리고 뭐 문명의 충돌, 에이치피 양을 증가시켜주는 이런 것도 좋고요. 그러니까 좀 약간 에이치피를 올려주고 방어력을 챙겨주는 이런 아티팩트가 아마 탱커한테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음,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요. 내가 이 캐릭을 어떻게 키울 건지, 음, 어떻게 키울 거고 어떤 방향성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나갈 건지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되고 그에 걸맞는 아티팩트를 껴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에스라는, 에스에스알이라는 등급이 있고 이제 에스알이라는 등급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무조건 이 게임은 에스에스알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에스에스알이 보시, 보시면은 초월이 안 된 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옵션이 더 높아요. 하지만 이제 에스에스알은 구하기가 힘들고 에스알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문명의 충돌이라는 게 사 초월, 이게 보시면 초월이 있잖아요. 별, 이 별이 초월입니다. 별이 한 개 있으면 일 초월, 두 개 있으면 이 초월, 세 개 있으면 삼 초월, 네 개 있으면 사 초월인데, 적어도 에스알 삼 초가 있으시다면은 에스에스알 영 초보다는 에스알 삼 초가 훨씬 더 효능이 좋고 훨씬 더 이제 올라가는 투력도 많이 올라가니까 어, 무조건 에스에스알을 추구하시지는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제가 추천하는 아티팩트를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음, 일단은 깡 공격력, 방어력 이런 것들이 저는 일 티어라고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이런 공격력이라던가 방어력 올라가는 아티팩트가 제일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본 공격 데미지라던가 물리 데미지, 치명타 확률, 뭐 치명타 데미지, 최대 에이치피 증가, 에이치피 회복량 증가, 막기 확률, 약간 요런 것들이 저는 아티팩트 중에서는 조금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조금 효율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 근데 참고로 이제 보스 잡을 때는 또 이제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스 잡을 때는 또 아티팩트가 달라져요. 아니, 보스 잡을 때는 보스를 그 데미지를 올려주는 이 광기의 마니라고, 광기의 마안이라고 보뎀을 십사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이런 아티팩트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하나씩은 가지고 계셔서 초월도 조금 해주시고 보스 잡을 때 사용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영상은 약간 이제 아티팩트의 이제 가이, 아티팩트 가이드, 어떤 아티팩트를 사용을 해야 되고 어떤 캐릭에는 어떤 아티팩트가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조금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예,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